전 여자친구가 연락와서 하는말이 내일 술 마시자. 갑자기 헤어진 지 두 달 좀 넘은 지 이거 신박하다. 차놓고 왜 이러는 걸까? 모르죠. 뭐 잘 안 된다 본데. <laughs> 모르죠. 아무도 모르죠. 뭐 그런 거 아닌 것 같고 뭔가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거 아닌 것 같고 뭔가 힘든 일이 있겠죠. 또 그리고 날씨가 추워지면 또 사람이란 게 생각보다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, 그 뭐죠? 일반적인 연애 조언이 해외 연애 조언이 많잖아요. 해외 연애 조언이 생각보다 한국 실정에 잘 안 맞는 이유, 안 맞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 생각에는 뭐냐면 해외는 넓잖아요. 넓음. 그러니까 그냥 잊고 살 수 있는데 한국은 서울에 따락따락 붙어 있는데 길 가다가 생각나는 게 이렇게 되겠어요? 길 가다가 생각이 나버린데 어쩌라는 거야? 길 가다가 생각이 나버린데. 그러니까 잊을 수가 없는 거죠. 어떤 사람을. 그러니까 뭐 생각나 갑자기 지나가다가 응? 생각나버리네 이러고 전화한 거겠죠. 대처법 솔루션은 그럼 어떻게 하죠? 아 뭐 근데 이걸 피하는 것도 이상하고 피할 수도 없죠. 어 바로 옆에 있는데 해외 미국처럼 영화 해외 미국처럼 그냥 뉴욕과 엘에이 끝에 막 그 뭐냐 직선거리 몇천 킬로미터 오면 변명이라도 되지. 아 힘들어요 이러고. 한국은 그냥 바로 옆집인데 어 잠깐 나 뭔 일이 있어서 어, 그럼 내일은 어때 이러면은 좀 민망하니까 그냥 나가버리는 것 같은데 이걸 뭐 굳이 피한다고 해서 더 이상할 것 같고 아니면은 말로 해서 잘 뭐 타일러 보는가 해야죠.